안녕하십니까. 대한적십자사 서울지사 재난안전센터의 박형준입니다. 코로나19와 관련하여 자가격리자들을 위한 긴급구호 세트를 제작하였습니다. 오늘 제작된 긴급구호 세트는 직원이나 봉사원들을 통해서 도움이 필요한 자가격리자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대한적십자사는 오늘처럼 코로나19 관련된 긴급구호 세트 제작을 계속 이어나갈 것이고요. 코로나19가 안정세에 접어들 때까지 코로나19와 관련된 대응 활동을 꾸준히 이어나가서 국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